타키, 내가 사업을 하나 시작했어.
음. 사업?
오, 바로 장난감을 만드는 거야.
어.
이거 봐봐.
오, 장난감! 포, 웬일이야?
근데 이 폭, 폭탄 장난감이거든?
어.
자, 이렇게 장난감 폭탄을 이렇게 만드는 거지.
어디 보자. 오! 오, 이렇게.
어때?
오, 괜찮은데?
오, 그런 다음에 여기다 실어가지고 판매를 하는 거야.
음, 음. 장난감이라면은 안전하니까 다칠 위험도 없고 괜찮은데?
오, 글쎄, 다칠 수도 있지. 자, 그런 다음에 어느 정도 쌓이면은, 오, 손님이 벌써 열 명이나 쌓였군. 배달! 좋았어.
오, 간다.
헤헤헤. 자, 그런 다음에, 오, 은행에 돈이 들어왔나 볼까?
응.
오, 좋아 좋아. 엄청나게 들어왔구만. 헤헤헤. 자, 이런 다음에 시설 늘리는 거야.
음.
후잇.
이렇게 시설 늘려서?
오,
오, 이렇게 두 배로 나오는구나.
그렇지 그렇지. 근데 이 장난감 폭탄 있잖아, 타키.
음.
이거 어떻게 가지고 노는지 보여줄게.
오케이.
자, 호잇.
어, 어, 폭탄이 나왔다.
자, 요거 이렇게 해서 끈을 딱 당긴 다음에 던져.
음. 어, 뭐야, 포!
오, 어때?
아니, 폭발하잖아. 장난감이라며.
오? 타키, 요즘 장난감들은 사실 같아야 된단 말이야.
어.
그래야 팔린다고.
아니, 이건 너무 사실 같잖아.
그러네, 타키 피달았네.
아니, 포.
<laughs> 자, 조금만 더, 오, 좀 더 사실적이고 멋진 장난감을 만들기 위해서 이 공장을 업그레이드 해야겠어. 자, 지붕.
어, 지붕.
좋았어.
어, 요즘같이 더운 날엔 지붕이 필수지?
장난감 안에 넣는 화약이 젖어가지고 가끔 불량 폭탄이 나온단 말이야.
어.
그래서 지붕이 필요하다고.
아니.
자, 어, 뭐야?
어.
아, 배달이 가득 찼어. 자, 보내 보내. 오, 손님들이 내 폭탄을 <laughs> 엄청나게 사가고 있단 말이야.
포, 친구들이 기다리는 거 맞지?
어, 그럼 친구들이 기다리는 거지. 자, 바나나 폭탄.
어? 이건 뭐지?
좋았어.
오, 이렇게 노란 폭탄이 나오는구나.
타키, 자꾸 노란 폭탄 노란 폭탄 하지 말고 노란 장난감이라고 좀 붙여줄래?
응?
<laughs> 자, 우리 장난감들이 아주 생산이 잘 되고 있구만. 아주 좋아. 업그레이드를 해주지.
어, 업그레이드는 뭐가 달라지는 거야?
깨끗해져. 여기서 씻어주고 있는 거거든.
아하, 아, 가격이 조금씩 오르는구나.
가격 당연히 올라야지. 깨끗하게 해서 파는데.
음.
<laughs> 밤도 까서 팔면 비싸지는 거 알지? 마늘도 까서 팔면 비싸지고.
아하, 그런 제조 공정이 하나가 추가가 돼가지고.
그치, 지금 폭탄을 까서 파는 건 아니지만 깨끗이 씻어서 팔고 있잖아.
포, 이 바나나 장난감 폭탄은 어떤 게 다른 거야?
바나나 폭탄은 미끌거리는 폭탄이야.
음, 그래서 바나나구나.
자, 자 그리고 어?
오, 포, 여기 중력 폭탄도 다음에 만들 수 있나 보네?
타키! 타키가 말할 때는 어떻게 하라 그랬지? 중력 장난감 폭탄.
장난감 폭탄.
<laughs> 그렇지. <laughs> 잘 말해야 된다고. 큰일 나. 자, 돈 얻으러 가볼까?
자, 에이티엠에 과연 칠천?
<gasps> 와, 육천 원이나 쌓였어. 오, 대박.
오.
완전 나 부자잖아. 이런 쿠키 정도 먹을 수 있겠지? 오?
그럼 빨리 이제 이 중력 장난감 폭탄 좀 보여줘.
알았어. 자, 중력 장난감 폭탄 바로 이렇게 생겼어.
파란색이네? 오, 오. 파란색 용수철이 달려있다.
어, 뭘 만든 거지?
음.
<laughs> 난 뭘 만든 거지? 잘 모르겠는데.
스프링이 붙어가지고 막 점프 점프하는 장난감 폭탄인가?
아니거든. 일로 와봐, 타키.
어?
자, 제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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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
봤지? 방금 어떻게 됐어, 타키?
어. 밀려났지?
아니지, 폭탄 보자마자 와 하면서 도망갔잖아.
어.
중력 폭탄은 이런 걸 못 도망가게 끌어들이는 거야. 엄청난 장난감이지.
아, 끌어당기는 거야?
과학기술이 풍부하게 들어간 장난감이라고.
그거 지구기술 맞아?
<laughs> 좀 그런가? <laughs> 자, 오, 오, 타키!
어, 어. 오, 뭐야, 뭐야, 깜짝이야.
우리 장난감 공장을 노리는 녀석들이 있어. 울타리로 우리 공장을 지켜야겠어.
자, 그럼 설치!
자, 오, 좋아, 좋아.
어, 아, 이렇게 앞에다 설치가 되는구나? 포!
오?
쉽게 넘어 다닐 수 있는데?
타키는 내가 허락해줘서 그래. 원래 여기 이렇게 넘어가잖아?
아, 그런 거야?
그럼 바로 여기서 삐용삐용 하면서 막 총들 나와가지고 어?
어.
벌집 된다고, 벌집. 어?
아, 그런 거야?
아주 무서운 공장이야. 여기 장난감 공장이지만.
어, 포! 이거 배달.
웃기다. 자, 아, 타키 안 되겠다. 우리 자동 배달 할까?
응? 자동 배달?
아, 잠깐만, 너무 비싸.
어허.
<laughs> 오, 좀 더 돈이 많이 벌리는 쪽에서 자동 배달을 해야겠지? 그럼 이쪽인가?
그치?
근데 이거 자동 배달 이거 하나 사면 한 줄만 되는 거야?
어. 왠지 그럴 것 같은데?
그건 좀 너무한데? <laughs> 이거 뭐 잠깐 안 보면은 바로 가득 찬다고.
어.
이거 자동 배달 해야겠다, 안 되겠다.
오, 벌써 가득 찼다.
자, 호잇, 자동 배달.
배달.
설마 한 줄만 되는 거 아니겠지 이거? 오, 했어.
자, 과연
과연? 과연?
배달을 안 하는데?
나 속았어!
어?
<laughs> 나 속았다고!
포!
한 번은 눌러줘야 되나? 오, 이상하네. 타키가 뭔가 했지.
아니, 내가 뭘 해?
이거 나쁜 장난감 판다고 타키가 이거 이게 바퀴한테 포트 치르는 거 아니야 이거? 어?
포, 배달 직접 한번 해볼래?
호잇 호잇.
여기도.
그런 다음에 오십 개 기다리면 된다 이거지. 어, 오, 타키 잠깐만.
포, 벌써 돈이, 어?
타키 열 개만 채워줘도 그냥 가버리는데?
오, 아, 심지어 이 친구도 그냥 가버리네?
오오 오, 열 개만 채워줘도 가.
오!
오, 좋아 좋아 좋아. 자동 시스템이야.
이만 원이 들어있어.
<gasps> 나 이만 원 벌었어. 좋아 좋아. 헤헤헤. 아주 좋은 수익이구만.
오, 어, 여긴 올라갈 수 있네?
자, 용 타키, 지금부터는 좀 더 엄청난 걸 만들 거야.
오, 뭐야, 뭐야, 뭐야. 어? 어떤 거?
그러기 위해서 일단 이 시설을 위장할 필요가 있어.
어. 위장?
들키면 안 되거든. 오, 자, 풀과 나무로 <laughs> 조금씩 위장을 하는 거야. 공원인 것처럼.
아, 아, 여기 풀이 생겼구나.
오,
오. 자, 이렇게 숨을 수도 있네.
공원인 것처럼 풀과 나무로 이렇게.
어.
안 그러면 들킨다고. 들키면 안 돼 이제.
자, 그 다음은, 아이, 포, 장난감 만드는데 위장까지 해야 되냐고.
<laughs> 너무 위험한 장난감을 만들기 때문이지. 용광로 타워도 필요하다고.
아니, 용광로도 필요해? 아, 플라스틱 녹이려면 용광로 필요하긴 해.
오, 맞아 맞아. 자, 이것도 가려.
아니, 포, 연기 용광로는 뭐야?
아주 좋아. <laughs> 음, 연기 용광로? 아, 이거 만들기 싫었는데 연기 나가지고. <laughs>
어, 어, 아, 연기 조금씩 나는구나.
오오. 자, 그런 다음에 이쪽에다가 엄청난 공장을 하나 만들어 보자고.
응.
스피드 폭탄이야!
스피드 폭탄. 어, 빨간색이다.
굴러가는 건 엄청 느리구만.
음.
타키 보여? 지금 뒤에서 짤깡짤깡 하면서 용광로에서 지금 돈 나오는 거 보여?
오. 어, 어. 아니, 용광로에서 뭘 하길래 돈을 버는 거야?
타키, 재활용 몰라?
어?
재활용? 어?
재활용하면, 뭐, 그치. 재활용하면 돈을 버는 행동이니까, 재활용은. 어.
우리가 여기서 만들다가 잘못 만든 이상한 뭐 장난감들 있지?
응. 응.
걔를 다 여기서 녹여가지고 태워가지고 다시 원재료로 만든단 말이야.
아, 재활용하는구나, 포온의 사업은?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돈이 짤깡짤깡 나오는 거야, 용광로에서.
그치.
아나바다 운동도 이렇게 다 돈이 되고, 아껴 쓰고 나눠 쓰고 바꿔 쓰고인가?
<laughs> 아나바다가 뭐야? 다는 뭐야 그럼 다는?
다시 쓰고.
아, 아 내가 지금 그럼 다시 쓰고네. 맞아 맞아 좋아.
그치. 돈을 버는 방법이라고.
호잇.
오, 오 뭐야 보라색은?
그림자 폭탄 조심해.
오, 포 이거 좀 무섭게 생겼다.
이거 딱 던지는 순간 안 보여. 어디서 터질지 몰라. 나도 몰라.
오, 어, 어, 기둥이 생겼어.
아, 돈이 부족하대. 호잇. 호잇.
오, 포 바깥에서 안 보이게 막아버리는구나.
오? 이 맞아. 드디어 사업 파트너가 될 준비가 됐구나, 타키.
아니 포.
<laughs> 슬슬 나를 이해해주는구나.
자, 지붕.
좋았어. 박물관인 척하자고. 박물관.
이거 완전
폭탄, 장난감 폭탄 박물관이야.
문도 문으로 이렇게 딱.
오케이.
아! 이거 혹시 아!
타키. 타키!
포!
아, 오, 타키 왔어?
어.
타키!
어.
우리가 지금 만드는 건 뭐야?
장난감 공장.
그렇지. <laughs> 환영해.
아.
<laughs> 아무튼 문은 필요한 것 같아.
계단? 어, 사다리로 올라가면은 오, 포.
타키 나도 아직 안 올라가 봤는데. 뭐야, 위에 뭐 있어?
어, 있기는 있어.
아, 떨어지지 말라고.
울타리랑 기본 폭탄에 바나나 폭탄이다.
타키, 하나씩 잡아봐.
오.
해보고 싶었던 거 바나나 폭탄. 내가 아까 설명했지. 이거 무슨 폭탄이라고?
이거 미끄러지는 폭탄.
조심해. 미끄러져. 던진다. 호잇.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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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여기 바나나가 남았어, 포.
밟아봐.
슈. 어!
어때?
<laughs> 진짜, 진짜 미끄러지는 폭탄이네?
미끄럽지? 헤헤. 자, 그리고 중력 폭탄 해볼까?
오. 오케이.
자, 간다.
자, 과연 포가 말한 대로 끌어들이는 폭탄일지.
호잇.
오호! 어?
아, 불량이네 이거. 아, 재활용품에 넣어야겠다.
뭐야?
연구개발 잘못됐네.
어.
그러면은 이 불량품 같으니까 이거 여기다 넣어버리자.
음. 오케이.
넣어놨어. 이만 칠천 원. 오.
오, 근데 멋있다, 생긴 게.
더, 더 빨리 달리기래.
오, 아, 여기 능력도 나오는구나.
호잇.
슉. 오! 포 좀 빨라졌어?
모르겠는데. <laughs> 아, 이것도 불량이네.
아니, 포!
이것도 그냥 용광로에 집어넣어. 자,
그냥 색깔만, 아, 어차피 장난감이니까 능력이 있는 게 이상했어.
오이. 집어넣었어. 자, 이제 공장을 좀 더 크게 만들어보자고.
음.
일단 문 넣고.
아니, 포, 빨리빨리 꺼줘. <laughs> 무서워.
자, 껐어.
이거 약간 브레인로트 훔치기 같아.
그리고 아, 그거! 그거 아주 눈물 나는 게임이지.
난 여기서 갇혀버리는 거잖아.
<laughs> 그치.
<laughs> 훔치지도 않았는데.
그럼 이만 타키 여기서 열심히 일하고 있으라고.
포!
나 다시 돌아올 때까지 말이야.
안 돼!
알았어? <laughs> 폭탄 열심히 만들고 있어.
포가 어떻게 했더라? 여기 폭탄 사이에 숨어가지고 어? 막 문 열릴 때까지 기다렸었나?
<laughs> 바꾸나 타키.
어, 자, 여기 숨어서.
<laughs> 자, 음, 타키 녀석 잘 일하고 있나? 뭐야, 어디 갔어? 어? 이 녀석 어떻게 빠져나갔지? 농땡이를 치다니. 음, 자, 다음 사람을 구해와야겠어.
자, 지금이다! 도망쳐! 우!
흐이!
이런 식으로. 아, 포!
<laughs> 나오기만을 기다리고 있었다. 자, 다음은 그림자 폭탄 방출기.
음.
계속 계속 그림자 폭탄이 늘어가고 있어.
오.
타키!
어?
타키 얼굴은 지금 자동 수집 자석으로 변했어. 거기 서서 자동 수집 계속 하고 있어.
어.
타키 자, 아까부터 따라다니면서 일 하나도 안 하고 어?
어. 아니, 어.
상업 파트너라면서.
나는 겨, 견학하러 온 거잖아, 포.
<laughs> 그랬나? 자, 아무튼 돈 조금만 모으고 있어, 알았지?
어. 어?
자, 그럼 나는 오, 여기서 열심히 일하고 있을게. 조금만 기다려.
어?
절대 안에 쳐다보지 말고.
어? 자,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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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 혹시 문 닫고 자는 거 아니지?
어, 아니야, 아니야. 어,
포! 포?
어, 잘 잤다. 어, 돈이 얼마나. <gasps> 타키!
아, 어.
나 혹시 한 오 일 동안 잤어? 돈 왜 이렇게 많이 쌓였어?
포.
어?
아, 나 배고파.
어?
빨리 교대해줘.
어, 웃기다. 어, 나와 타키 이제 <laughs> 거기 서 있을 필요 없어. <laughs> 자, 들어와. 맛있는 거 줄게.
포, 일단 열어줘야 들어가지.
쳇, <laughs> 들켰군.
<laughs> 자.
<laughs> 오, 자, 쭉쭉 만들어보자고. 이젠 다 만들 수 있어, 뭐든지.
오. 자, 업그레이더.
그리고 요 위에도 있나?
어? 위에도.
아, 그림자 폭탄 뭐야?
오, 얼어붙은 폭탄.
한번 써보자. 호잇.
토네이도 폭탄.
일단 그림자 폭탄.
어?
그림자가 능력이야? 호잇.
오! 뭐야?
우와! 안 보여.
오.
그냥 그거네. 그 뭐야, 깜깜해지는 어둠?
연막?
어, 어둠 폭탄이네.
요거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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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 나 얼었어.
아!
어.
뭐야? 나 모르겠어.
순간적으로 어는 게 이 장난감 폭탄의 능력인가 봐.
아, 타키가 어는구나.
어.
오호.
이 친구는?
토네이도 폭탄이야, 조심해. 바람이 막 나오고 있어.
토네이도니까 나가서 던져야 되지 않을까?
우리 장난감 공장의 최고 어?
어.
과학기술로 만든 거라고. 헤이!
어.
아, 떨어졌어.
오, 뭐야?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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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거, 거기 있어봐. 호잇.
어?
맞아봐, 타키.
오, 아, 안다.
아, 뭐야, 그
여기 토네이도가 생겨가지고.
밀려나는 거잖아. 안 되겠다. 우리 연구실 녀석들 다 해고야.
아니, 왜?
고작 이런 장난감밖에 못 만들다니. 어? 타키.
응?
이 초보 폭탄 장난감부터 바나나 폭탄 장난감, 중력 폭탄, 속도 폭탄 장난감, 이거 다 내가 이렇게 써보니까 말이지.
응. 어. 어, 어. 어. 어, 그래?
형편없어.
난 괜찮은데?
안 되겠어. 내가 직접 만들어야겠어.
어? 뭘 만들려는 거야, 포?
마크에서 만들어주지.
어?
핵 티엔티를 말이야. 기대하라고.
핵 tnt?